자, 김대호가 손에 묻은 땀을 닦아내면서 멀리 던질 준비를 합니다. 김대호 길게 던졌는데요.
있어요!
뒤쪽으로 헤딩. 자, 열렸습니다.
자,
슛!
들어갑니다!
첫 번째 골이 터집니다.
아, 김대호의
첫 번째 골은 포항이 터집니다.
야,
드로인이 정말 주요했어요.
자, 완벽하게.
이 세트피스 상황을 결국에는 득점으로 만들어내네요.
네.
자, 그야말로 지금 포항은 너무나 기분 좋은 상황이 뭐냐면 전북이 계속적으로 몰아붙인 상황 아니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버텨내고 버텨내다가 한 번 넘어왔을 때 좋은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이걸 꽂아 넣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김대호가 상당히 길게 잘 던졌고요.
네.
뒤쪽에서 완전히 빈 공간에서 정말 기가 막히게 때려 넣습니다.
아, 지금은 결과적으로는 예, 수비의 실패라고 봐야겠어요.
그렇죠. 김승대 선수 지난 전북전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네.
네.
오늘 경기에서 득점했었고요. 지금도 박성호 아니었겠습니까?
네.
박성호가 드로잉이 올라왔을 때 싸움을 적절하게 해주고 그 볼이 넘어갔을 때 세컨 볼을 만들어줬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득점을 성공할 수가 있었죠.
문전으로 감아왔습니다. 헤딩!
아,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이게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김기희가 넣나요, 지금? 네, 김기희로 보이죠?
네.
아, 역시 케빈 선수의 머리가 또 하나 뭔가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달려들던 김기희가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자, 결국
자, 역시 대단한 전북이네요.
네, 포항도 포항이 득점한 상황, 그런
네.
와, 거의 흡사하죠.
비슷한 상황과 흡사한 상황으로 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예. 지금 측면에서 예, 세트피스 상황을 얻어낸 것, 결국에는 그 상황 자체를 이제 살린 것이 전북의 장점이 되겠는데 다시 한번 보시죠.
네. 자, 문전으로 올라왔고요.
여기서 케빈 선수를 자유롭게
자, 여기서 머리 맞고 이
네.
네,
선에서 달려들던 김기희가 끌어냈습니다. 역시 볼의 시작은 케빈의 머리에서부터 또 연결이 되는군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포항 입장으로서는 가장 조심해야 될 패턴으로, 가장 대비해야 했어야 했었던 그런 패턴으로 실점하고 말았어요.
네. 네.
아마 김기희 선수가 저렇게 순간적으로 빠르게 뛰쳐나갈 거라고는 아마 예측을 못했을 거예요.
네.
하지만 그 이전에 케빈 선수에게 머리에 맞추게 된 건 그것이 사실 어떻게 보면 전북의 득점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